또 예뻐. <laughs> 또 예쁘다고 이거. Yellow 이거 나뭇잎 때문에 아주 그냥.
우리나라에도 있어.
우리나라도 있는데 이 건물 때문인가 봐. 여기지? 피오노노 집으로 직행한다. 아, 오케이. Hola. 이거다, 이거, 이거. 맛있겠다. 와. Dos piononos and dos descafeinado, por favor. No, just plain. Pionono 오늘의 아침. 약간 화과자 같기도 하고. 되게 촉촉한 시나몬 롤인데 약간 우리 꿀고구마 그 막 찐득한 젖었을 때 그 꿀고구마 텍스처에다가 또 씹으면 약간 양갱이나 화과 같아. 내가 상상한 것보다는 폭탄 막 엄청 달진 않다. 봐도 봐도 멋있어. 세비야 대성당을 위해 <laughs> 여기는 과감히 포기. 외부만 봐도 멋있다.
우리가 어제 본 데가 여기가 아니야.
아, 그래? 이게 다른 거라고?
달라. 다른 면이잖아.
아, 다른 면이라고? 아, 그치, 그치, 그치. 난 다른 <laughs> 성당이 또. 저 위에도 그거 석류 그건가? 그냥 꽃인가? 저 가운데 이렇게 꽃꽂이 같이 해놓은 데 있잖아. 너무 생동감 있어가지고 같이 승천할 것 같은 <laughs> 느낌이야 아주. 그래서 가시네. 오, 돌 봐. 나는 저 첨탑 저 모양이 진짜 아, 대단한 것 같아. 이 줄 봐.
여기가 진짜 명당이다. 어제 말했던 공원. 옆에. 바이바이 그라나다. 안녕. 잘 있다 갑니다. 2시. 세비야 14번인가 보다. 2시 세비야. 오늘 좀 정겨운 분위기였는데. Menú del día 여기도 있네. <laughs> 샌드위치, 페이스트리, 커피, 뭐 음료 다 있네. 저거 menú del día 한번 봐보자. 10유로인데? 과일은 별개고 약간 steam cook으로 뭘 나오나 보다. 야채 with 빵, 샌드위치, 오렌지 주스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냥 쿨하게 전자레인지에 데워주더라. <laughs> 5분 따위 없다.
5분 있어.
아, 뭐야?
<laughs> 얜 다시 들어갈 애가 아니네.
여기 버스터미널 큰 컵으로 주는, 역시 그라나다.
큰 컵.
<laughs> 인심이 후한 그라나다. 버스역마저 menú del día가 1시부터라니. <laughs> 충격적이었어. 이건 뭐 명확해.
세비야까지 무사 이동을 위해 짠.
좀 널널하네.
여기 번호 있었잖아, 우리? 이렇게? 네, 위에 배낭이 들어간다는 거는 사이즈가
2층은 너무 좁아.
좁아서 그래서 그런가 보다. 그래서 그런가 보다. 여기 모니터는 없지만, 그지?
아, 그러네.
<laughs> 모니터는 없지만 어차피 우리는 음악 들으면서 갈 거니까 이 정도면 이 거리감도 훨씬 넓어.
3시간에 뭘 바래.
좋아, 좋아. 바닥이 먹먹이야. <laughs> 세팅이야. 좋아, 좋아. 출발. 안전운전 플리즈. 감사합니다. 오. Yes, yes, yes. 세비야 도착. 깜짝이야. 올려주지. 시간 잘 지켜서 도착했네. 5시. 아, 귀여워. 조그만하네. 스테이션. 스테이션 진짜 작다, 여기도. 생각보다 대로가 많아. 우리가 메인 대로에 있긴 하지만 그래도 평지인 걸 감사하며 일단. 아, 저기 오렌지 가로수 너무 예쁘네. 이렇게 힘겹게 하는데 호텔 앞은 아주 스무스한 곳이었어. 아, 도착. Thank you. 여기도 멋있다. 물과. 그래서 물 한 잔 때리고 가야 되겠다. 물과 과일. 한 잔 원샷 하세요.
어우, 아주 원목 의자로. <laughs> 이거 미로찾기인데 거의.
오! 불 켜지는 거 봤어?
산타크루즈 지구랑 맞먹는 것 같은데 이거.
거기다.
Here it is.
아, 더 있었어.
맞네. 뭐냐.
역시.
한 방에.
찍으시는 vlog.
오, 여기도 라디에이터로 하는 거야, 뭐야, 이거.
어우, 더워.
풍기가 막 장난 아닌데? 이거 봐. 와. 와. 참, 옛날 무슨 집에 있는 할머니 장같이. 와. 근데 여기 막 고서 <laughs> 있고 여기 우리의 옷장이 되겠군. 정감 있는 커튼 뭐야, 이거. 너무 웃긴다. 와. Welcome 사과. 짱이네, 아주. 앞집 가림막 해놓고 사과 먹기. 행복하구만. 오, 여기도, 오, 뭐야. 오, 문 열어놨네. 또 local 골목 오니까 조금 한산해졌네. 오, 여기도 광장이구만. 저기네. 슬라바. 타파스 자리는 좀 있어 보이는데? 현지인들의 <laughs> 저녁이 시작되기 전에 우리는 달린다. 아, Hola.
Buenas.
We don't have reservation, but can we?
Reservation?
No reservation, but can we?
Okay, it's possible.
Okay. 또 보고 시켜야지 또 메인.
One moment.
아, drink를 먼저.
줄 것 같아.
Drink를 먼저.
English menu?
오케이.
Two drinks?
뭐 먹을 거야? Drink를 먼저 시켜놓고.
오렌지 와인. 오렌지 와인.
오렌지 와인? 여기 그게 유명하대?
세비야 오렌지 와인. 밤에 먹게 되려나?
그래.
맥주 한 잔 시원하게 먼저 하고 할까?
One orange wine and
Okay.
One beer.
Okay.
I have picture for four food. Can you have this one? Like, yeah.
Yes. Yes. Me quits? No.
This one is no.
No.
This one?
A cigar for baker, egg yolk boletus cake, and honey rib is the most popular.
Okay.
One, one, one.
Yeah. <laughs> 색깔이 되게 예쁘다. 오렌지 와인답게. 콩도 콩도 있네. 되게 널찍한 콩.
나 마늘인 줄 알았어.
<laughs> 엄청 달아. 엄청나네. 우리 과실주 같아. 우리 과실주. 우리나라 과실주. 오. 빵 언제나 나오는 빵. 여기 빵 근데 빵이 좀 맛있어 보인다.
1유로. 1유로요?
값어치 합니다. 이 정도면. 오. 경연 2023년인가? 언제 우승작이라고. 타파스.
소스가
이거는 빵에다가 얹어 먹어야 되겠다. 진짜 근데 조화가 엄청나네. 뭔가 이 밸런스가.
그렇다고 하더라고.
빵도 딱 이거 겉바속촉이다. 내가 좋아하는 이런 빵을 원했다고. 오, 이거 말랑말랑한 이거 딱 접히잖아. 탄성. 이거 딱 올리브를 먹어주면 완벽. 근데 진짜 시가 모양 재떨이 거기에다가 넣어둔 거구나. 시가 모양이라고. 재떨이 접시에다가.
사진 찍어줘.
이 디테일 어떡할 거야? 디테일. 시가 모양으로 만든 달콤하고 고소한 스프링롤. 2013년 세비야 타파스 대회 3등이래.
맛있다.
우승작은 뭐 믿어 의심치 않지. 꼭 아내가 흑임자 그것처럼. 맛있어. 이미 향이 뭐 이루 말할 수 없다. <laughs> 이미 향에서 끝났다. 이거는 뭐 실패할 수가 없는. 오, 손으로 잡고 먹겠어.
맛있는 등갈비. 이거 약간 그거 같다. 간장 베이스 달콤한 맛 양념치킨. 와, 리얼 생과일이 들어있는 샹그리아. 오, 포션이 장난 아닌데? 오, 나중에 이거 과일은 포크로 찍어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Nice. 오, 너무 귀여운데 해피 포션 이거?
아씨, 눈 쳤어.
짭조름하니 꼬막 까먹는 느낌이다. 모든 걸 다 비교한다.
맛있어.
맛있네. 진짜 이거 거의
이건
주점집에 거의 그 홍합탕과도 같은 <laughs> 새로운 라운드가 시작됐다.
풀밤을 시켰어야지.
뿔뿔. 맛있어. 그리고 바질 페스토 너무 맛있는데? 빌바오? 거기서 먹었었을 때랑 약간 좀 향신료, 이 바질 페스토 때문에 좀 맛이 다른 것 같아. 엄청난 줄이다. Adiós. 네. 어? 비 온다. 아, 예쁘게 DP 해놓은 거 봐. 물 쇼핑. 이건 좀 매력 있네. 이건 나도 처음 봤다. 싹 이렇게 면포대에다가 파는 거.
어, 귀여워.
<laughs> 이거 무슨 크리스마스 버전 그거 같아, 꼭.
1kg, 1kg. 어.
귀엽네. <laughs> 또 밤의 시대가 시작됐다. 야간 모드가 시작됐어.